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이수화학이 그치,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기업 분할을 했어요. 기업 분할을 하고 주가 자체가 거래 정지가 됐다 풀리면서 굉장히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 갔는데요. 자, 이거 한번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주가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오늘은 우리는 목표가, 그쵸? 두 번째는 이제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손절가, 요렇게 요 정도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넥스트 테마주 설명드릴게요. 2차 전지가 시장을 주도했다면 이제는 다른 테마의 대장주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저 이소장과 소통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떤 분들은 좀 나는 종목만 좀 주세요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시세분출 대기 종목들이 있는데 이러한 종목들 제가 여러분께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고 또 전화를 드릴 거예요. 왜 전화를 드리냐면 이게 무슨 재료인지 또 매수가는 얼마 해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는 아셔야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종목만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부터 이수화학을 보도록 할게요. 자, 월봉의 모습이야. 와. 어쨌든 최근에 2차전지 관련 이슈가 같이 되면서 굉장히 급등을 했다가 지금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월봉에서는 딱히 볼 게 없어. 그럼 주봉에서는 뭘 봐야 되나? 주봉에서 볼 거는 이거야. 주봉에서 우리가 볼 거는 전에 고점이야. 이 정도. 예. 여기 안착이 중요한 겁니다. 26,000원 부근. 왜냐면 보통은 이 꼬리 부분은 털었다고 보면 되는 자리야. 고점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양봉의 캔들의 고점을 뭐 잡아주는 게 맞아요. 26,000원은 일봉에 거요. 26,000원 일봉에 긋고, 그렇죠? 일봉에 긋고, 일봉상에서 고점은 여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야. 우리가 얘의 고점을 어디까지 볼 수가 있다? 상승을 한다면 우리가 여기까지는 한번 노려보자는 거지. 여기까지는 한번 노려보는 흐름을 가져도 돼요. 그리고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저는 이 26,000원이라는 가격대를 어떻게 지지를 하느냐가 중요해요. 이미 시세는 한번 나왔던 종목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가 재차 상승을 해도 여기를 돌파 못하면 추세는 하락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오늘 종가가 너무 중요하다고 봅니다. 오늘 종가가 뭐 26,000원 이후에서 끝나면 얘는 뭐 한 번 더 도전을 해볼 수 있는 자리까지 여기까지 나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시가가 만약에 종가가 26,000원 이걸 돌파를 못하고 이 밑에서 끝난다. 지금 오전이니까 그렇게 되면 조금은 한 번 더 여기 안착이 돼야 한 번 더 노려볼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중요한 건 뭐냐면 장대 양봉의 절반을 긋는 연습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가 절반을 잘 지지하면 반등이 나오는 거고, 이탈을 하게 되면 하락이 나올 확률이 커요. 그렇다면 이 종목은 이렇게 만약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절반은 여기야. 손절선은 여기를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23,500원을 손절선으로는 잡아야 돼. 내가 오늘 진입을 했던, 만약에 그런데 나는 여기서 샀어. 난 매수를 여기서 했어. 그런데 얘가 안 올라가고 내려갔어. 그쵸? 이럴 경우 굉장히 애매하잖아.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제가 대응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최근에 고점에 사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를 좀 남겨주셔요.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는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손절을 해야 되는지 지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가지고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고 오늘 종가의 확인이 좀 필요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쵸? 얘가 오늘 종가가 이렇게 끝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만약에 이게 얘는 지금 양봉이긴 하지만 얘가 이렇게 끝날 수도 있고, 그쵸? 이렇게 끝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만약에 이러면 안 좋아요. 그쵸? 그쵸? 아니면 기본적으로는 양봉의 흐름이 나오더라도 이렇게 해서 이 정도는 괜찮아. 아니면 얘가 이 위에서 완전히 끝나버린다. 그럼 얘는 이렇게 종가가 완전히 상한가로 끝나버리면 이건 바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제가 추가 매수 시킬 거란 말이야. 그래서 보는 즉시 여러분들 남겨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오늘 캔들의 모양에 따라 대응을 해야 돼. 대응을 해야 돼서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거 이수화학 고점 사신 분들 오늘 종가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에요. 캔들의 모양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거 안 좋아요. 이건 괜찮고 이거 괜찮아. 그렇죠? 결국 뭐냐면 우리가 이러한 윗꼬리만 안 나오면 또 얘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잖아. 또 뭐 이러진 않겠지만 시가가 여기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이제 시가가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 이게 제일 안 좋은 거지. 이 흐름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종가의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수화학은 종가 아니면 뭐 보고 바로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넥스트 테마주 사야 돼.
이거 정말 중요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 제가 요거는 한 번쯤 여러분들이 사셨으면 좋겠어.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지금부터 영상을 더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저희 소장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넥스트 테마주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정말 지금 중요한 정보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2023년 시장을 주도할 우리 테마주 종목 후반기부터는 어떤 테마주가 주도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자, 한번 보시죠. 시장을 주도할 테마주의 특징은 우선 이래요. 자, 보시면 주가의 탄력이 강하고 지속성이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주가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무섭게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올라가 버려요. 그렇죠? 그 다음 주도적 상승이 돌아오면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 기회가 거의 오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 주가가 여러분들 이래요. 보통은 쭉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는데 이때 개인들이 많이 덤벼요. 아, 이제 바닥을 잡고 올라갔네 하고 개미들이 많이 덤비는데 이때 어떻게 하냐면 세력들이요. 이거 갑자기 이렇게 팍 내려버려. 그럼 뭐다? 아, 이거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주가 자체를 그냥 이렇게 들어올려 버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을 완전히 떨구고 가는 거야. 그렇죠? 그 다음 이거 여러분들 많이 당해보셨을 거 아니야? 세 번째는 평소에는 관심을 갖지 못하다가 시세 분출과 동시에 최고의 종목으로 인기 부상이. 맞아. 왜냐면 주가가 상한가 가고 상한가고 상한가가 그럼 뭐 3상가 우리 뭐야? 이연상만 가도 우리 아 이거 더 이상 어떻게 올라 이러는데 이런 거 전혀 상관치 않고 주가를 급등해버려. 왜냐면 얘네들은 이미 매집이 끝났으니까. 그리고 시장에서 받아들인 재료의 가치에 따른 상승폭의 차이는 큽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금양이라는 종목이야, 여러분들. 지금 금양이 어때? EV 첨단소 지금은 어때? 지금은 하락세야. 지금은 하락세가 맞아. 그렇죠? 하락세가 맞지만, 자, 보시면 주가 자체가 자, 1차 상승을 했어. 뭐 제가 막 얘기했잖아. 개미들 떨고 따라오니까. 그리고 주가 자체는 급등을 하죠. 얘는 그냥 쉬지 않고 급등한 타입. 그렇죠? 이런 거야. 그리고 보다 앞에 매집이 굉장히 오래 일어났다는 거. 굉장히 오래 일어났다는 거. 이거를 기억을 하시고, 자, 자, 보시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 보시면 에코프로는 뭐예요? 2차 전지 관련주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시세가 시작을 했어. 여기서 보시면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었어. 박스권을 만들었다가 그냥 큰 급등이 일어났는데 보시면 거래량 자체가 뭐예요? 없다가 지속적인 거래량이 크게 나타난다. 이거는 지속성이라는 거죠. 거래량의 지속성. 이런 부분도 보셔야 되는 거고. 자, 영상 중간이라도 내가 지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우선 문자만 남겨주셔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테마 좀 바이오인데 바이오에 대한 테마 설명 영상이랑 이런 거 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장. 주장을 주도할 테마주 조건 이거야. 보통 뉴스로 얘네들이 작업을 해요. 뉴스로 작업을 한단 말이야. 뉴스로 큰 작업을 해. 그쵸? EV 첨단 소재. 그런데 저는 뉴스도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뉴스가 재료는 맞아. 그런데 이 테마주들이 이거 잘 아셔야 돼. 테마 안 당해야 돼. 안 당하려면 알아야 돼. 테마주들이 보통 200%, 300% 오르잖아요. 뭐 1000%도 오를 수도 있고. 이 정도 올랐을 때 고점에서 어떤 뉴스가 나오냐면, 야, 이거 100만 원 간다. 어디랑 무슨 계약을 굉장히 더 큰 계약을 체결해. 이런 뉴스가 나오면 이때는 좀 매도를 좀 의심해 봐야 돼. 저점에서는 상관없지만 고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맞고요. 자, 그래서 제가 뭐죠? 추천 종목을 했던 거예요. 제가 이렇게 실제로 톡도 보내드리고 수익도 나고 이랬어요. 이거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오늘 뉴스인데 여러분들, 자, 예? 잘 보세요. 이걸 한번 봅니다, 여러분들. 자, 기대하셔도 좋아요. 자, 이런 뉴스가 썼어요, 여러분들. 자, 뭐 어떤 뉴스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바이오야, 여러분들. 뭐라고 썼어요? 추경호 장관 바이오 제2의 반도체로 키울 것, 육성계획 곧 발표한대. 그럼 뭐예요? 이젠 바이오예요. 이젠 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저리 가라예요. 이제는 바이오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 육성 계획이 발표나고 꼭 사야 돼. 육성 계획이 발표나고 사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미리 선점을 해야 돼, 시장을. 자, 저는 이 회사를 좀 추천드려요. 굉장히 시가총액이 큰 회사인데 바이오 회사예요. 바이오 회사. 백신 관련 회사예요. 여러분들 우리 코로나를 겪어봤죠? 코로나 겪어봤어요? 안 겪어봤어요? 코로나 겪어보셨잖아. 어때요, 여기서? 우리가 뭐를 절실하게 느껴요? 백신의 중요성. 그쵸? 우리가 외국에서 다 수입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쪽에 이제는 더욱더 집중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 같은 변이가 또 안 나오라는 법 없잖아. 그리고 나올 거고. 그렇게 되면 뭐다? 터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 가지도 있지만 백신 관련 기업을 찾아봐야 돼요. 그리고 보면 자, 백신 시장 규모 자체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렇죠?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이미 나온 거예요. 미국, 외국 의학지에서 여러분. 시장 규모는 다 의료에 따른 높은 지출, 그렇죠? 예방접종 프로그램 확대 등 점점 점점 커지고 있잖아. 그다음에 얘는 이 회사는 이미 개발한 백신들도 많이 있지만 보시면 개발한 백신들도 많이 있잖아요. 있지만 굉장히 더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죠. 차트예요. 바닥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주가 자체가 상승을 못해, 상승을. 이제 시작이죠. 여러분들이 봐도 어때요? 바닥이고 최근에 한번 매물대 체크했고 이거는 지금 사도 되지. 무조건 지금 이 종목 사야 돼요. 이 종목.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봤잖아. 뉴스 봤어? 안 봤어? 제2의 반도체를 키운대잖아. 바이오주. 우리나라가 알잖아. 우리 코스닥이 뭘로 컸어? 바이오로 컸잖아. 저는 이 종목 재무 안전합니다. 무조건 갑니다, 이거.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이 우리 매수하고 매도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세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023년 후반을 주도할 테마주 이 종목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제가 말씀드렸죠. 2023년 시동을 주도할 테마주 예상 종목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무조건 이걸 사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넥스트 테마주, 그쵸? 시장 주도 테마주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무조건 참여하죠. 그래서 이거 보시죠. 상하단 배너 번호 문자로 4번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남겨주시면 저 이소장이 여러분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